하셔가지고 아까 우리 손잡이 요 고정 볼트 조립 있잖아요. 요거 어셈블리 한 거 요거 불러오시고, 요거 불러오세요. 요거 파일에 열기 하셔가지고 그 고정 볼트 조립한 거 있죠? 어셈블리 한 거 불러오시고, 여기 잠깐 보세요. 이제 불러오셨으면 여기 맨 밑에 메이트 있잖아요. 메이트 플러스 기호 누르신 다음에 상대 고정이라는 거 있어요. 상대 고정. 상대 고정이 있습니다. 메이트 밑에 메이트 플러스 기호 눌러보세요. 상대 고정을 지우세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삭제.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거예요. 이렇게 상대 고정을 지워버리시게 돼요. 이거 참고하시고, 자, 부품 삽입 있죠? 부품 삽입 누르셔가지고 아까 그 손잡이 커버 있잖아요. 손잡이 커버 걔를 불러오세요. 이렇게 하나 불러옵니다. 손잡이 커버 불러오셨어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손잡이 커버 두 개 필요해. 이게 하나 여기 들어가야 되고 반대쪽에도 하나 들어가야 되거든. 두 개가. 그러면은 같은 거를 두 개를 쓰려면 어떻게 되냐? 컨트롤 키 있죠? 키보드에 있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잡아 끄세요. 이 손잡이 커버를. 그럼 복사가 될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 만드시면 됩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잡아 끄시면 복사가 돼요. 자, 메이트 가셔가지고요. 메이트 가셔서 요 나사 부분 있잖아요. 이 나사 부분하고 요 내경 나사 부분을 원통면을 찍어서 조립을 해주셔야 돼요. 방향은 이 방향입니다. 이렇게 뒤집기 눌러가지고 반대쪽도 똑같이 원통면과 내경 원통면 찍어가지고 이렇게 방향 뒤집기 눌러가지고 이 방향으로 조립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조립되는 거겠죠? 방향이. 그리고 하나 더 측평면 있죠, 여기? 이 측평면과 여기 측평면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조립 1차. 반대쪽 똑같이 측평면과 측평면 찍어가지고 또 조립 2차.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손잡이가 완성이 된 거예요. 여기 메이트 가셔가지고요, 여기 손잡이 봉 있잖아요. 이 봉이랑 이 구멍이랑 이렇게 어셈블리 조립을 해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 여기 잘 보세요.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좀 침범하죠? 이거 봐요. 신기하죠, 이거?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이게 말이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요걸 좀 제한을 좀 이거 잡아줄 거거든요. 요걸 잡아주는 것까지 해서 맛있게 이거는. 이게 걸려야 되는데 안 걸리죠, 지금.
저기 잠깐 보세요. 요거 이제 잡아줘야 돼요. 움직이는 거. 자, 잡는 거 어떻게 하냐? 다시 메이트 갑니다. 메이트 가시고요. 우리가 이제 쓰는 메이트가 표준 메이트거든요. 표준 메이트 말고 고급 메이트 가야 돼, 이제. 자, 고급 메이트 밑에 요거 더블 화살표 있죠, 요거 V 클릭하시면 넓혀질 거예요. 고급 메이트가 활성화가 됩니다. 거기에 요 제한 기능이 있거든요. 제한 거리라고 써 있는 거. 요걸 이용하시면 돼요. 얘는 어떻게 이용하냐면 우선 모서리와 모서리를 찍으시면 돼요. 모서리와 모서리 찍고, 잠깐만, 근데 왜 활성화가 안 되냐? 우선요, 그 메이트 끄시고요. 메이트 끄세요. 메이트 먼저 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우선 여기 봉이죠, 봉. 이 봉을 찍으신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줄에 네 번째 아이콘 투명도 변경 있거든요. 투명도 변경 눌러주시고 첫 번째 줄에 네 번째 아이콘 투명도 변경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안에가 보일 거예요. 그 상태에서 메이트 눌러주시고 메이트. 우선 이 손잡이 커버 있잖아요. 손잡이 커버의 측벽면 선택해주세요. 측벽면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고정 볼트의 이 원통면을 찍어주세요. 이렇게 딱 달라붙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고급 메이트 가셔가지고 고급 메이트 여기 거리라고 써 있는 거 있고요. 아이콘 요거 눌러주시고 거리라는 아이콘 눌러주세요. 이거. 그 밑에 활성화 두 개가 뜨는데 최소 활성화는 0, 밑에 거 최소가 여기에 0이에요. 최대는 한 80 정도 주세요. 80. 0부터 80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제 메이트 구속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얘가 이렇게 거하면 걸려요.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걸립니다. 이게. 근데 반대쪽은 통과가 되죠. 반대쪽 통과가 되고 한쪽 걸린 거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메이트 가셔가지고 여기 측벽면 잡아주시고 또 여기 원통면 잡아주시고, 그 다음 고급 메이트 가셔가지고 제한 주시면 돼요. 그 제한 거리는 0에서부터 80까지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그 양쪽 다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다 걸리죠. 다 끝나셨으면은 요거 투명도 변경 바꿔주세요. 이거 클릭하시고 다시 투명도 변경을 원위치 시켜주세요. 색깔이 들어가게끔 이렇게 저장하시면 됩니다. 어셈블리 또 만들어주세요. 어셈블리 확인. 자, 여기서부터는 그 부품을요 1번서부터 불러오시면 돼요. 1번이 바이스 몸체잖아요. 바이스 몸체 불러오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부품은 바이스 고정대 두 개 불러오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고정볼트 조립 요거 불러오시는 거죠. 잠깐 주의할 점 여기 잠깐 보세요. 이 고정볼트 조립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불러왔을 경우 얘 안 움직입니다. 참고로 우리가 아까 여기서 자유롭게 이렇게 움직였잖아요. 여기서는 제어가 되지만 두 번째 조립에서는 제어가 안 돼요. 여기서는 얘를 제어하고 싶으면은 그 전에 조립한 거 있잖아요. 여기서 제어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연동해서 따라와요. 그거 참고로 알고 계시고, 여기서는 제어가 안 된다. 자, 총 3개 불러오세요. 자, 이제 조립을 할 건데, 조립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 그 바이스 고정대가요, 여기 바이스 몸체 이쪽 홈에 끼어 들어가요. 그래서 우선 요 메이트 가셔가지고 요 안쪽 면 있죠? 이 안쪽 면이 요 홈 안쪽 면에 이렇게 일치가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우선 방향을 잡아주시고, 그리고 요 아랫면 있잖아요. 이 아랫면이 요 홈의 윗면과 일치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일치가 되고 이렇게 달라붙는 거죠. 원래 여기까지만 하시면 돼요. 얘는 여기로 왔다 갔다 해야 돼, 사실. 자유롭게. 그래서 움직여주는 게 정상이 맞고. 그래서 여기 안쪽 면 일치, 그 다음에 바닥면 일치, 이렇게 해서 타고 들어가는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고정을 하시는 게 아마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우리가 나사가 조립되거든요. 이거 돌리려면 얘가 흔들리면 이게 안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좀 필요하니까 고정을 좀 시킬게요. 고정을 어떻게 시키냐면요, 메이트 눌러서 이 측벽면과 측벽면을 찍으면 이게 일치가 되잖아요. 이렇게 일치가 되면 그때 요 거리값 있어요. 거리값 눌러가지고 거리값을 추가로 주시면 돼요. 한 대략 20mm 정도. 20mm 너무 크다. 15mm. 한 15mm 정도 거리값 주시면은 다 끝났으면 이제 메이트 누르셔가지고요, 여기 나사 원통면하고 요 그 가이드 고정대 요 내경면 있죠? 얘를 찍어가지고 동심도 맞춰주세요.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동심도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겠고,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우선요, 얘를 잡아 빼세요. 바깥으로 빼주세요. 이거 조립시키지 마시고 바깥으로 빼주시고, 얘는 볼트랑 안에 너트잖아요. 탭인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M10이면요 피치가 1.5예요. 그 피치 1.5라는 뜻이 뭐냐면 얘가 이렇게 한 바퀴 돌았을 때 이 축의 이동 거리가 1.5씩 들어가줘야 돼. 안으로 쑥쑥쑥 시계 방향 돌렸을 때요. 그 조건을 좀 맞춰줘야 되거든요. 자, 그 조건을 어떻게 맞추냐면 메이트 가셔가지고 메이트 가세요. 우선 두 개의 원통면 찍으세요. 여기 원통면 찍고 안에 네 개면 찍으시고 두 개의 원통면 찍습니다. 찍었나요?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보시면 하단에 기계 메이트라고 해요. 기계 메이트에 그 활성화 좀 시켜주세요. V자 두 개짜리 눌러주셔가지고 활성화 시켜주시고, 거기에 보면 스크류라고 있죠. 스크류. 스크류 아이콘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회전당 몇 미리, 회전당 1.5mm 넣어주시면 돼요. 됐나요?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또 확인. 그러면 얘가 이제 구속이 들어가고요. 얘가 한 바퀴 돌아갈 때마다 1.5mm씩 내려갈 거예요, 밑으로. 그리고 반대로 돌리면 이제 바깥으로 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한번 제어를 한번 해보세요. 아, 근데 너무 뺐다. 힘드네. <laughs> 여러분들 이거 좀 조절 좀 잘하세요. 좀 너무 빼가지고 이거 집어넣기 힘드네. 자, 이렇게 해서 1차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해서 저장하세요. 끝난 거예요, 이제 조립은. 얘는 고정, 얘는 이제 바이스 1, 바이스 1 조립을 하면 되겠네요. 자, 기본적으로 조립이 끝나셨으면은요, 여기 요 V블록 요 안에다가 원통형 재료를 만들 건데, 부분 삽입에 세 파트 가셔가지고, 그 부분 삽입 밑에 세 파트 있죠? 세 파트 들어가셔가지고, 이 바이스 몸체 측벽면 요 면 있죠? 이 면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스케치가 잡힐 거예요, 이렇게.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원 크기는 아직 정하지 마세요. 봐가면서 해야 되니까 컨트롤 8번. 요 모서리 있잖아요. 요 대각선 모서리와 이 원을 탄젠트로 묶으세요. 탄젠트, 탄젠트로 묶어주시고, 그리고 원 크기를 키워요. 키우는데 대략 치수 봐가면서 키워야겠죠? 13파이 나오네요. 한 15파이로 합시다. 그 다음 15파이 정도. 15파이 정도로 해서 원을 좀 그려주시고, 15파이. 그래서 원은 15파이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여기 탄젠트로 꼭 묶어주시고, 그래야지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형상을. 그 다음 스케치 종료하시고, 피처에 가셔서 돌출. 돌출은 대략 얼마 정도 하냐면, 한 150 정도 해보세요. 150. 150. 150 너무 큰가? 한 100 정도 할까요? 100. 100 정도 합시다. 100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출하는 걸로. 이렇게 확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파트 종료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그 메이트 가세요. 왼쪽에 메이트. 메이트 여기 플러스 개 누르셔가지고 여기 상대 고정 있죠? 상대 고정이 두 개나 잡혀있네? 내가 두 번 했나? 하여튼 이 상대 고정 다 지우세요. 이거 필요 없으니까 삭제. 상대 고정 다 지워주세요. 그럼 얘가 자유롭게 움직일 거예요. 원통형 재료가. 이거 다시 구속 줘야 되거든요. 구속은 그 메이트 가셔서 탄젠트 구속 주시면 돼요. 원통형과 대각선 탄젠트 1차, 그 다음 2차도 원통형과 대각선, 대각선 면 이제 2차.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 돌려야겠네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좀 풀어주고, 높이가 안 맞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또 구속 줘야 되겠죠. 여기가 구속이 안, 이게 지금 구속이 안 들어가면은 관통될 거예요. 이게 먹습니다, 이게. 뚫어버리죠, 지금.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것도 이거 방지를 해야 돼요. 우리 방지하는 건 아까 배웠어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 아까처럼 그 고급 메이트 가시면 돼요. 그래서 요 축의 단면, 그리고 이 소재 원통면 두 개 찍고, 두 개를 찍어주시고, 그 고급 메이트 가셔서 제한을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0에서부터 얘다 80mm 정도.
0에서부터 80mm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돌다가 어느 순간 이 재료가 닿으면 멈춰요. 자, 멈췄습니다. 이렇게 더 이상 안 들어가죠? 고정이 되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됩니다. 저장하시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주시면 되겠어요. 그럼 다 하셨으면 파일에 열기하셔가지고 전에 해놓은 거 있죠? 졸업작품 어셈블리 불러오신 다음에 얘를 여기다 또 불러오는 거죠. 부품 삽입 가셔가지고 바이스 조립 1 이렇게 해서 올려놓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졸업작품이 또 하나 추가됐습니다. 구속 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진열만 하시면 되겠죠. 너무 크다, 그지? 쓸데없이 블럭 퍼즐이 제가.